고관절염증은 고관절 부위에 염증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고관절은 골반과 대퇴골을 연결하는 관절로 이 부위에 염증이 생기면 통증, 관절 운동, 범위 감소, 절뚝거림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꿀 정보 달려갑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유용한 건강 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건강꿀 정보는 바로 고관절 염증입니다. 고관절염증은 고관절 부위에 염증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고관절은 골반과 대퇴골을 연결하는 관절로 이 부위에 염증이 생기면 통증, 관절 운동, 범위 감소, 절뚝거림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고관절염증의 원인은 매우 다양하며 오랜 좌식생활, 과도한 운동, 관절 손상 등이 주요 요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첫째, 고관절염증의 증상입니다. 일. 통증입니다. 고관절 부위에 지속적인 통증이 발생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나 활동 시 통증이 악화됩니다. 이. 관절 운동 범위 감소입니다. 고관절 움직임이 제한되어 관절 운동 범위가 감소합니다. 삼. 파행 절뚝거림입니다. 고관절 부위의 염증으로 인해 걸을 때 절뚝거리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사. 관절액 증가입니다. 고관절 부위의 염증으로 인해 관절액이 증가하게 됩니다. 오. 엉덩이, 허벅지, 사타구니 통증입니다. 고관절 균형이 잃어 주변 근육과 인대, 연골이 손상되면 엉덩이, 허벅지, 사타구니 부위에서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육. 디스크 증상입니다. 고관절 통증이 심해지면 허리와 척추까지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칠. 뼈에서 소리나거나 부딪히는 증상입니다. 고관절 움직임이 제한되면서 뼈가 부딪히는 소리가 나거나 어기적거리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고관절염증은 고관절 부위의 통증과 운동 제한을 주 증상으로 하며 주변 근육과 인대, 척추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둘째, 고관절염증의 치료 방법입니다. 일. 약물 치료입니다. 소염진통제는 통증과 염증을 줄이는 약물 처방이고 스테로이드 주사는 관절 내 스테로이드 주사로 염증을 감소시켜줍니다. 이. 물리치료입니다. 온열치료는 열적용으로 혈액순환 개선 및 통증 완화 치료 방법입니다. 운동치료는 관절 가동 범위 유지 및 근력을 강화시키는 치료 방법입니다. 전기치료는 전기자극으로 통증 완화시키는 치료 방법입니다. 삼. 보조기 사용입니다. 보행 보조기로 체중 부하 감소 및 통증 완화 치료 방법입니다. 사. 수술적 치료 방법으로는 관절 세척술로 관절 내 염증 물질 제거하는 치료 방법이 있고, 관절 절제술은 관절 부분 제거하는 치료 방법, 고관절 인공관절 치환술은 관절 전체를 인공관절로 교체하는 방법입니다. 초기에는 약물치료, 물리치료, 보조기 사용 등의 비수술적 방법을 시도하고 증상이 지속되거나 악화되는 경우 수술적 치료를 고려합니다. 환자의 상태와 증상 정도에 따라 적절한 치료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고관절염증의 예방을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 체중 관리, 관절 보호 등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고관절염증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저충격 운동으로 수영, 자전거 타기, 걷기 등을 통해 관절 건강 유지시키고 근력 강화 운동으로 관절 보호해야 합니다. 이. 체중 관리입니다. 과체중은 관절에 부담을 주므로 적정 체중 유지가 중요합니다. 삼. 관절 보호입니다. 무리한 활동은 자제하고 보조기 사용으로 관절 안정화가 중요합니다. 사. 영양 섭취입니다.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칼슘, 비타민 디, 오메가 삼 섭취가 중요합니다. 오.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스트레스 관리 중요합니다. 육. 정기 검진입니다. 정기적인 관절 검진으로 조기 발견 및 관리가 중요합니다. 칠. 금연입니다. 흡연은 관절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므로 금연이 권장됩니다. 이와 같은 예방법을 통해 고관절염증의 발생을 줄이고 관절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규칙적인 운동과 체중 관리가 가장 중요한 예방법입니다. 추가로 고관절 건강을 위해서는 고관절 스트레칭 및 근력 운동도 도움이 됩니다. 고관절 부위를 부드럽게 돌리는 스트레칭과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을 정기적으로 하면 좋습니다. 고관절 보호를 위한 스트레칭은 고관절의 유연성과 안정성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고관절 보호를 위한 몇 가지 스트레칭 방법입니다. 일. 고관절 오픈 스트레칭입니다. 바닥에 앉은 상태에서 두 발바닥을 서로 붙이고 무릎을 바깥쪽으로 최대한 내립니다. 상체를 앞으로 숙이면서 고관절 주변 근육을 스트레칭합니다. 삼십 초간 유지한 뒤 천천히 원래 자세로 돌아옵니다. 이. 햄스트링 스트레칭입니다. 바닥에 앉아 한 다리를 펴고 반대쪽 다리는 구부립니다. 상체를 앞으로 숙여 펴진 다리의 발끝을 손으로 잡으려고 합니다. 삼십 초간 유지한 뒤 반대쪽 다리도 같은 방법으로 스트레칭합니다. 삼. 누워서 고관절 스트레칭입니다. 바닥에 누워 한쪽 다리를 가슴 쪽으로 당기면서 반대쪽 다리는 바닥에 평평하게 유지합니다. 삼십 초간 유지한 뒤 반대쪽 다리도 같은 방법으로 스트레칭합니다. 사. Side leg lift입니다. 옆으로 누워 한쪽 다리를 바닥에 유지하고 반대쪽 다리를 위로 들어 올립니다. 다리를 최대한 높이 올린 후 천천히 내립니다. 십 회 반복 후 반대쪽 다리도 같은 방법으로 운동합니다. 오. 고관절 회전 스트레칭입니다. 바닥에 앉아 두 다리를 앞으로 펴고 한쪽 발을 반대쪽 무릎 바깥쪽에 놓습니다. 상체를 반대쪽으로 돌리면서 스트레칭합니다. 삼십 초간 유지한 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스트레칭합니다.
이 스트레칭들은 고관절의 유연성과 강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며 고관절 부상 예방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칭은 항상 몸을 따뜻하게 한 상태에서 시작하고 과도한 힘을 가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꾸준히 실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고관절 건강을 위한 식단은 다양한 영양소를 포함해야 하며 특히 관절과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를 중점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고관절 건강을 위한 식단 구성 요소입니다. 일. 칼슘입니다. 뼈를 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칼슘은 우유, 치즈, 요거트, 케일, 브로콜리 등에서 풍부하게 발견됩니다. 이. 비타민 D입니다. 칼슘의 흡수를 돕고 뼈 건강을 지원합니다. 비타민 D는 햇볕 노출을 통해 얻을 수 있으며 연어, 참치, 비타민 D가 강화된 우유 및 시리얼 등의 식품에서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삼. 오메가 삼 지방산입니다. 염증을 감소시키고 관절 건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연어, 고등어, 아마씨, 호두 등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세요. 사. 항산화제입니다. 자유 라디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베리류, 녹차, 시금치, 브로콜리 등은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 오. 단백질입니다. 근육을 유지하고 뼈 건강에 기여합니다. 닭고기, 터키, 콩류, 렌틸콩, 견과류 등은 좋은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육. 마그네슘입니다. 뼈의 구성 성분이며 칼슘의 흡수를 돕습니다. 시금치, 아몬드, 검은콩, 아보카도, 퀴노아 등에서 마그네슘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칠. 비타민 K입니다. 뼈의 무기질화에 필요하며 뼈의 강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K는 케일, 시금치, 브로콜리, 녹차 등에서 발견됩니다. 고관절 건강을 위한 식단은 균형 잡힌 영양 섭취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가공식품, 설탕, 나트륨이 많은 식품은 가능한 한 피하고 신선한 과일, 채소, 통곡물, 단백질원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충분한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고관절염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이 모든 것을 활용하는 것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나에게 맞는 것들을 찾아서 실행하면서 나의 고관절 건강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